국민연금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 국민연금이 말이죠. 예. 자, 국민연금의 기업 경영권을 가져가려고 지금 그래요. 예, 국민연금을 자기네 걸로 막 국민연금이 기업의 경영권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장을 겸하는 박능후가 수탁자 책임 전문위원회 실무를 맡기겠다고 하고 회사에 대한 경영 개입 수순을 보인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회사의 임원을 선임하거나 해임할 수 있도록 하고 회사의 정관을 변경하고 회사의 합병 등 10여 가지에 달하는 것을 국민연금이 통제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기업 경영권을 위협하는 건데요. 이 국민연금이 일반 사기업 경영 개입에 간섭하는 권한을 누가 줬느냐라는 겁니다. 누가 도대체 누가 사기업 경영권 개입하는 권한을 누가 줬냐라는 거예요. 재벌 손보기를 하겠다는 거고요. 관치 기업을 만들겠다. 이건 사기업이 아니라 공용기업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거죠. 사기업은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회사 사장도 국민연금에서 갈아칠 수 있어요. 회사의 임원도 국민연금에서 임명할 수 있습니다. 회사의 정관도 국민연금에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뭐하러 회사를 만드나요? 개인이 뭐하러 회사를 만드나요? 이 인간들이 지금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정치 권력이 민간기업을 마음대로 주무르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자들이 얼마나 개차반 같은 인간들이냐면, 자, 문형표, 복지부 장관 하셨다가 국민연금 이사장으로 가셨다가 감옥에 끌려가셨던 문형표 이사장님, 이분은 삼성합병 찬성했다고 죄를 받았어요. 삼성합병 찬성하지도 그거가 유죄가 돼요. 그리고 삼성합병은 법적으로도 하등 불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삼성 합병을 찬성을 봐줬다고 찬성해줄 수밖에 없죠. 문형표가 무슨 삼성 합병 해라 마라 명령을 내린 게 아니라 법적으로 주주총회를 해서 삼성 합병이 됐으니까 그러면 주주의 결정으로 합병이 판결이 났단 말이에요. 그럼 문형표가 당연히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뭐가 그게 문제야. 그런데 그것을 죄를 뒤집어 씌워서 감옥에 보냈어요. 그러면 문형표 이사장을 감옥에 보낸 걸로 치면은 지금 이 박능후가 기업 경영 개입에 임원 선임 해임 이거 개입하겠다라고 하는 거, 이거는 문형표 이사장이 한 것보다 더 악질입니다. 이거는 문형표 이사장처럼 박능후 이놈도 감옥에 집어쳐 놓아야 돼요. 주주총회에서 합병 찬성 난 거 그거 인정한 것이 죄가 된다면 이거는 사전에 개입을 해가지고 회사의 경영권에 개입하는 거니까 이거야말로 범죄죠, 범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고 사기업의 경영권이 보장돼 있습니다. 국가에서 개입을 할 수 없도록 헌법에 돼 있어요. 지금 국민연금이 기업 경영권에 개입하는 것은 이거는 헌법을 파괴하는 짓입니다. 헌법을 아예 쓰레기통에 쳐박고 지금 하겠다는 얘기와 다를 바가 없어요. 도대체 누가 헌법을 무시하고 이런 일을 하라고 권한을 줬습니까? 아주 쓰레기들이죠. 박근혜 대통령님 때는 국민연금을 이렇게 돈을 잘 벌게 하셨었어요. 2014년에 33조 원 벌게 했고, 2015년에 29조 원 벌게 했고, 2016년에는 30조 원, 2017년에는 43조 원을 벌게 잘했어요. 문형표 이사장이 정말 잘했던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청와대를 찬탈하고 난 뒤에 국민연금 수익률 좀 보세요. 돈 다 까먹었죠. 이렇게 돈 다 까쳐먹고 개인기업 경영권 통제한다고 개짓거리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익률이나 올리지 국민연금 수익률도 못 올리는 무능한 놈들이 국민연금 다 박살나서 깨처먹은 인간들이 이제는 사기업 경영권까지 개입해서 사기업을 다 망치려고 아주 작정을 하고 있어요. 국민연금 운영하는 능력도 없는 놈들이 회사 경영권까지 움켜쥐면 대한민국 기업 살아남겠습니까? 이 멍청한 놈들이 앉아가지고 말이죠. 박근혜 대통령님 때 국민연금 이렇게 잘 운영했는데, 야, 김무성, 유승민, 니들 한마디 해봐. 니들 박근혜 대통령님 때 이렇게 돈 잘 버는 국민연금, 이거 국민연금공단 운영 잘못한다고 니들 개짓거리하고 지금 뭐 이런 거 막 합의서 쓰고 그랬잖아, 니들. 니들은 혀 깨물고 죽어야 돼. 왜 잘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그렇게 못되게 굴었어? 한마디 해봐. 지금 문재인이 국민연금 이렇게 개박살 낸 거 한마디 해보란 말이야. 니들 입 달렸으면은 이놈의 새끼들아. 왜 잘하는 박근혜 대통령이 끌어내가지고 국민연금 이렇게 망하게 만들고 이제는 사기업 경영권까지 다 침탈하도록 만들었어. 주둥이 달렸으면 말해보란 말이야, 인간들아. 니들은 죄가 많아. 아주 많아. 많아도 아주 많아. 뭐 이 인간은 말할 것도 없고 이 인간도 말할 것도 없고. 국민연금 때문에 지난번 엘리엇이 박근혜 대통령님 때는 엘리엇이 찍소리도 못했었는데 문재인이 청와대를 꿰차고 난 다음에 엘리엇이 한국에 7,200억 원 피해 보상을 주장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이 내용 들으셨을 겁니다. 7,200억 원 피해 보상을 문재인 때 요구를 했어요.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박능후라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몰랑, 아 몰랑, 나 그거 내용 파악 아직 못했어, 아 몰랑. 이렇게 무능한 것들이 말이죠. 탐욕은 찌들어가지고 남의 회사 집어처먹을 생각밖에 안 해요.
태극기 애국 동지들 주머니에서 돈 빨아 처먹는 생각밖에 안 하는 인간들. 후원금을 5만원 줬니? 10만원 줬니? 10,000원밖에 안 줬니? 어? 한 번도 감사하다는 말은 안 해. 돈 적게 줬다고 투덜대는 인간들. 이 문재인, 임종석 이 패거리들 보세요. 능력은 하나도 없으면서 그냥 남의 회사 꿰차고 남의 회사 지들이 다 말아먹을 생각밖에 안 해. 국민연금이 개인 사기업에 개입해서 임원 인사권을 틀어준다. 그러면 또 뭐 하겠습니까? 다 좌빨들 또 회사 임원으로 다 꽂아주겠죠. 빨갱이들 다 회사 상무니 전문의 이런 걸로 다 꽂아 넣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지들이 일자리를 잘 만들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남의 일자리 뺏어서 지들 새끼 갖다 꽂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게. 하는 짓이 정직하게 일해서 돈 벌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남의 주머니에 돈 훔쳐낼 생각밖에 안 해. 빨갱이들이 말이죠. 태극기 들고 마이크 잡았다고 남의 주머니 호시탐탐 노리는 인간들도 다 빨갱이입니다. 태극기 들었다고 선량한 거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남의 주머니 돈에 욕심 부리는 놈은 다 공산당입니다. 그렇게 돈을 갖고 싶으면 땀 흘려서 돈 벌으란 말이야. 저는 작년 3월 16일 방송 시작한 이후로 정말 방송에서 후원 좀 해주세요라는 말을 저는 한마디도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생활이 어려우니까 후원 좀 해주세요. 전 이런 말 한 적 한마디도 없어요. 빨갱이들은 그저 남의 주머니 얻어낼 생각밖에 안 해요. 주머니 털 생각. 능력이 없으면 그냥 집구석에서 처자. 어? 집구석에서 처자라고. 남의 회사 경영권 응? 잡아가지고 다 그거 돈 빼돌리려고 하지 말고 말이야. 능력 없으면 마이크 내려놓고 처자라고. 태극기들 내려놓고 처자란 말이야. 당비 끌어모으고 그런 거 나쁜 짓 하지 말고. 하여간 입만 벌리면 이 빨갱이들은 말이죠. 남의 주머니에 돈을 호시탐탐 노리는 인간들은 다 빨갱이라 그랬는데 이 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에요. 입만 벌리면.